S S S S. 저격하기. 어, 됐나? 밀기가 뭐야? 개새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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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서봐.
저기요. 자, 그래서 일단 무전기 있고 빠루 있어요.
일단 뭐 어떻게 해야 돼요, 이거? 예. 어떻게 해야 돼?
그 주사기 있어요.
예. 이거 아이템을 어떻게 꺼내? 아, 이렇게 가는 거.
아!
이게 끝이야? 이건 뭐야? 이거 뭔데?
이거 뭐지? 저거 챙겨야 될 것 같잖아.
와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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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왜 이래, 이 새끼 왜 이래, 이 새끼 왜 이래, 왜 이래.
어! 아!
<laughs> 이 새끼 목소리 왜 이래?
어! 어!
어, 이 새끼 목소리 왜 이래?
뭐야, 목소리 왜 이래, 목소리 왜 이래? 어, 뭐야, 뭐야?
<laughs> 뭐, 자, 그럼 너 이제 이거 챙겨.
아! 아! 야, 그 이거, 이거 나 이거 이미 있는데?
그거 무전기 아닐걸?
자꾸 두들겨, 이씨.
<laughs> 어어어어.
오케이, 가자, 가자. 어, 어.
자, 이제 금고방을 찾아야 돼요.
어.
우리 새로운 목표는.
야, 무섭다잉? 어. 야, 다 들어와. 오기만 해봐, 씨발. 이거 함정 있으니까.
<laughs>
어, 씨발, 깜짝아. 야, 함정 있으니까 저. 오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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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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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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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개새끼야.
넌 못 지나간다.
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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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. 개새끼야, 열어. 잠깐, 잠깐, 잠깐. 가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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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, 일로 와.
도망가자.
아, 열어주네. 아, <laughs> 열어주는구나.
어, 어, 개, 개새끼, 개새끼가, 개새끼가. 어, 복도가 왜 이렇게 길어, 씨발. 열리고. 어떻게 해야 돼요?
모르겠다, 오바.
어떡하지?
<laughs>
니가 말이야, 씨. 야, 이거 훔치고. 그래, 다 훔쳐, 다 훔쳐. 야, 이 새끼 뭐냐? 어, 씨발. 뭐야? 뭐야?
개미는 오늘도.
저거야. <coughs> 개새.
일단 우리 내 전기실을 가야 되거든.
가시죠. 예, 예.
잠깐만.
예.
Do you in the build a snowman?
Do you wanna build a snowman?
오케이, 바이.
Hey, Anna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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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<laughs>
아, 씨발. 아, 씨발, 죄송합니다. 아.
Hey, Anna.
Elsa?
아저씨.
누구세요?
오!
누구세요? 오, 예.
아, 구라띠.
어. 야, 이 개, 씨발.
<laughs>
<coughs> 아, 뭐 있나?
아니야. 어, 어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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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오오오오오, 오, 씨발. 오오오, 어이, 아이, 씨발, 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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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야! 문 열어! 뭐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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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, 왜 이래. 방금 열렸잖아요.
뭐야, 너가 나는 거야?
아니요?
야, 잠겼어.
어이 깜짝. 왜, 왜 잠기고 지랄이야.
야, 일단 이거.
계속.
어, 깜짝 놀래라. 아, 씨발. <laughs> 일단 가보자.
<laughs>
어. 어, 잠깐만, 저기 뭐 있는데?
야, 열쇠가 저기.
잠깐만, 저기 뭐 있는데? 뭐 있는데?
예, 저거 뭐, 뭐 있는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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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움직이는데 저거.
어, 잠깐, 예쁘신데? 잠깐만.
이제, 이제, 새끼.
아! 에! 에!
<laughs> 아, 쏘리, 쏘리. 아, 쏘리, 쏘리. 아, 저거 뭐야.
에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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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새끼, 미친 새끼야, 미친 새끼야, 안 돼, 안 돼, 이 새끼야.
오, 야, 이거, 야, 야,
와, 야,
제발. 안
이제 내
야,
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
차례는 끝났으니 사요나라야.
나 살아야 된다.
아이, 족같은 새끼다. 뭐야? 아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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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, 개 깜짝 놀라네. 어, 야, 이 개새끼 안 나와, 안 나와 이 새끼야, 안 나와 이 새끼야.
아, 아파, 아파.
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?
아이, 씨발, 아, 존나 놀랐네. 아, 나오라고 이 새끼야, 나오라고, 나오라고 이 새끼야.
음, 아, 야, 야, 어.
개새끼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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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, 열어, 열라고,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. 야, 야야야, 어, 어이 깜짝아, 씨발 새끼. 아, 열라고 이 미친 새끼야. 아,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씨발. 열라고, 열라고 이 새끼야. 오, 아, 아, 아,
손이 시려워 발이 시려워 별바람 때문에.
어, 씨발, 잠깐, 뚫네? 뚫네?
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.
아, 씨. 아, 존나 모르겠네. 장호야! 장호야! 살려줘! 살려줘! 이 새끼 어디 갔어?
아, 사람이 오줌을 좀 싸야 돼. 어, 정우 좀 살리러 갈게요.
아, 화장실 갔어, 미친 새끼야, 쟤.
뭔가 어딨지? 아이, 그러니까 이씨, 나 버리지 말라니까 그거 씨. 이리 와봐. 그래 이 새끼야, 너 말이야 너. 와보. 아! 아이.